안녕하세요. 제임스입니다. 와, 어제 미국 증시에서는 엄청난 뉴스들이 나왔어요. 첫 번째는 이 찰스 슈와브 증권회사죠. TD 아메리트레이드를 인수, LVMH 뭐죠? 루이비통 모 회사예요. LVMH 그룹이 티파니 그 보석 그 회사를 16 billion에 인수한다. 네, 노바티스 제약회사가 The Medicines Company를 10 billion에 인수한다. 그 다음에 이베이가 경매 사이트죠. 스터브허브. 스터브허브 뭐예요? 온라인 티켓 중개 저기 업체예요. 그거를 spin-off 하는 거예요. 비아고고에 매각한다. 4 billion. 어우, 엄청난 뉴스예요, 이거는. 벌써 얼마에 이게 인수만 해도 거의 한 50 billion 달러가 지금 이루어졌잖아요. 그쵸? 한다고. 이건 굉장히 큰 뉴스들입니다, 이게. 자, 찰스 슈왑하고 TD 아메리트레이드 관련돼서는 제가 10월 2일 날 영상 있어요. 그거 보세요. 조금은 긴데 쭉 보세요. 이게 수수료를 무료화 시키면서 이 미국 증권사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, 거기에는 이제 order flow라는 게 있거든요. 요 개념에 대해서 제가 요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거 보시고, 그래서 요거가 되면은 지금 경쟁자가 피델리티하고 또는 피델리티, 블랙락. 물론 블랙락은 이제 ETF 쪽으로 이제 유명한 회사인데 이쪽하고 이제 경쟁하게 되는 거예요. 이 인수된, 이게 통합된 해서 joint company가 되는 거죠, 이제. 얘네들하고 이제 경쟁하는 거고, 그다음에 LVMH하고 티파니, LVMH하고 티파니는 봅시다. LVMH하고 티파니는 이거는 제가 11월 8일 날 올린 영상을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.
그 영상에 제가 이제 그 채팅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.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하기 전에 자, LVMH가 티파니 인수한 것도 굉장히 큰 뉴스예요. LVMH 그룹이 이제 북미 시장에 큰 영향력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이제 진출하는 이제 방향으로 이걸 인수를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티파니는 이제 아시아 시장에서 솔직히 좀 죽쓰고 있는데 특히 중국에 LVMH의 이제 횡보도 이제 앞으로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겁니다. 제가 이 11월 8일 날 영상에서 요게 이제 삼성증권 그 해외 주식 관련된 세미나를 크게 했었는데 이때 이제 막 마지막 그 세션에 종목 추천 막 했어요. 그러면서 그 애널리스트 분이 여러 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스타벅스를 추천을 하더라고요. 뭐 다 좋은 회사들이에요. 지금 언급했던 회사들. 근데 제가 이분이 스타벅스 이렇게 추천할 때 저는 뭐라고 했냐면은 이 채팅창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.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저는 저 중에 개인적으로 고르라면 LVMH를 선택했을 듯 싶습니다. <laughs> 크크크. 하여튼 이게 대략 몇 분이야? 한 22분하고 23분 사이에 나와요. 이게. 제 그 음성은 안 나오는데 제가 채팅한 내용이 여기 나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요것도 지켜보셔야 하고요. 노바티스가 메디신 컴퍼니를 인수한다. 또 한번 볼까요? 보면은 그 11년 이게 대략 11년보다 9.6 billion으로 알고 있어요. 그냥 대충 그냥 편하게 그 적기 위해서 10 billion을 썼는데 이 메디신스 컴퍼니라는 회사가 무슨 회사냐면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약을 만드는 회사예요. 콜레스테롤. 이게 콜레스테롤 뭐죠? 이게 고혈압의 주범이죠. 고혈압 주범. 그래서 이거를 10 billion 달러를 주고 인수를 한다.
이것도 하나의 큰 뉴스예요. 그 다음에 이베이가 스터브허브를 비아고고에 매각한다. 4 billion 달러에. 근데 이제 요거 재밌는 게요. 이베이가 <clears throat> 스터브허브를 예전에 3 million 달러에 샀어요. 인수를 했어요, 이거를 이베이가. 근데 스터브허브를 공동 창업자가 있어요. 공동 창업자가 비아고고 창업자거든요. <laughs> 공동 창업자인 상태에서 이걸 이베이에 3 million 달러에 팔았어요. 그리고는 다시 공동 창업자가 이제 비아고고를 만들면서 이 창업자는 이거를 다시 4 billion 달러에 사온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베이는 완전히 그냥 돈 벌었죠. 그쵸? 거의 몇 배예요, 이게. 한 13배 남긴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베이가 어제 증시에서 좀 많이 올랐다가 조금은 이제 떨어진 상태, 떨어진 게 아니고 이게 상승분을 약간 조금 많이 좀 죽이고 이제 끝났는데, 이런 부분이 스터브허브, 비아고고 이게 무슨 회사냐면은 쉽게 얘기해서 우리 이제 복잡한 거 필요 없으니까, 자, 티켓, 공연 티켓, 티켓 중고나라예요. 중고나라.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자, A라는 사람이 공연 티켓이 있는데 내가 사정이 있어서 사정이 있어 못 간다. 그러면은 이거를 어디에요? 비아고고 거에 내놓는 거예요. 팔겠다고. 그럼 중개를 해줘요. 얘는 비아고고는 중개. 그래서 요 티켓이 뭐 가령 100불짜리면은 얘네들이 막 200불에 올리고 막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비난 엄청나게 받았는데, 그래서 여기서 하고 뭐 수수료도 받고 그 차액분도 먹고 이런 식으로 장사를 하는 회사예요. 네, 요거는 런던에서 이제 만들어진 회사고 본사는 또 스위스에 있어요. 스위스랜드, 제네바. 좀 복잡하죠. 하여튼 이렇습니다. 그래서 어제 미국 증시도 역사적 최고점 막 찍고 그러는 와중에 또 이런 인수 합병 뉴스들이 엄청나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조금 좀 간단하게 다뤄야겠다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고요. 네. 제가 솔직히 다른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건 또 제가 만들어서 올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